거실에서 창문을 하나 탁 열면 테라스 공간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이죠.
네.
만약 이런 주택에 거주하신 분들이라면 자녀와 함께 한다면 금상첨화죠.
맞아요.
여기서 놀다가 바로 우리 집 앞마당으로 나가면 무언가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
안녕하세요, 마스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달서구 본동입니다. 본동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아파트들이 무수하게 많이 지어지고 있고 죽전 네거리부터 본리 네거리까지 죽본지구라는 단어가 나올 만큼 주변에 굉장히 많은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생겨나면서 인구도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단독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단독주택은 제가 예전에 정말 촬영해보고 싶었던 집이었어요. 도로 조건도 좋고 주택도 조적 벽돌을 사용하면서 지금 신축 주택과는 만나보지 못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주택이니까요. 오늘 주택 보시면서 주택을 구입하는 데서 참고사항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마스터님.
네,
아니, 조적이라고 하시면 조적이라면 이 집인가요?
맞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주택인데, 일단 단독주택을 볼 때는 이면 도로지만 도로 조건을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도 도로가 있죠.
네.
여기도 도로가 있죠.
네.
지금 이 도로가 지적도상 오늘 주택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제가 서 있는 곳이 남쪽입니다. 그러면 오늘 집은 채광창이 동쪽으로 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 동향집이고, 이쪽에도 채광창이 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 남쪽과 동쪽의 채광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필지 모양을 보여주고 있다.
오. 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오.
특징은 지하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건축이 된 주택인데, 나이는 89년도에 지어졌고요.
네. 오.
2013년도에 주인분께서 올 리모델링을 통해 내부의 인테리어를 싹 바꾼 주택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 89년도에 지었으면 그 당시에 약간 좀 이 동네에서 흔히 말해 방구 좀 꼈다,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그때 당시에 이런 조적 벽돌을 사용했다라는 게 어느 정도의 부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로 많이 행해졌을 것 같고요.
네. 네.
현재는 이렇게 주택을 많이 짓진 않습니다. 현재는 뭐 노출 콘크리트나 아니면 스타코나 스타코플렉스 여러 가지의 마감으로 주택을 마감하게 되는데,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렇게 조적 벽돌을 사용한다는 건 부자들의 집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지하 1층 부분이 있습니다.
네.
보통 요즘은 단독주택 지역의 가장 스트레스가 주차죠.
오. 맞아요.
오늘 집은 지하 1층을 활용할 수 있는 주택인데, 이 1층이 면적이 약 18제곱미터. 그럼 우리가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약 6평 정도의 단독 주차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오.
자, 여러분, 제가 주택을 매입할 때 가장 고려해야 될 부분이 들어오는 진입로와 취사 부분을 자세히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주택은 남쪽과 동쪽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감정평가했을 때 주택에 대한 가격이 훨씬 더 높게 상설될 여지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오늘 주택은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에 뭐 LPG나 기름 보일러 사용하지 않고 아파트에서 사용하시는 것처럼 개별 난방으로 주택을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
지금 대발이님이 서 있는 곳에서부터 제가 걸어가는 끝까지 이동을 해보면 주택의 필지 모양을 알 수가 있는데, 동쪽에 접하고 있는 도로 맞닿은 필지 부분이 굉장히 긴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이런 땅들을 우리는 장방형 대지 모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런 땅들이 왜 유리하냐면 추후에 재건축을 했을 때 굉장히 멋지게 전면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다가구 주택을 짓는다면 전면 길이가 길면 길수록 건물의 모양이 굉장히 넓어지죠.
맞아요. 네.
쉽게 말해 땅은 같은데 전면 길이가 길면 덩치가 커 보입니다.
네, 맞아요.
그만큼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점이 있고, 건축을 하는 데서 이점이 있다면 추후에 우리가 이제 양도를 했을 때 그 비용까지 양도 차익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오늘 주택 2013년도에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죠.
네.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주택이 어떻게 생겼는지 꼼꼼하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외관을 보고 도로 현황까지 살펴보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안쪽을 보게 되면 짜투리 공간이지만 남쪽 방향에 마당으로 쓸 수 있는 조그마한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공간은 사실 건축으로만 따지면 허실 공간이에요.
네.
남쪽에서 밀어서 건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은 건축 면적이 들어가진 않고 마당 공간으로 남아 있는 상태고요.
네.
앵글을 조금 돌려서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보면 단독주택답게 앞쪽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텃밭도 마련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오. 야.
우리 땅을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오늘 주택의 핵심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테라스 공간이 나옵니다.
네. 아, 데크를 까셨다.
그렇죠. 이게 밑에서 돋아났어요. 그죠?
맞아요. 여기 그냥 원래 마당이었던 것 같은데.
아래쪽에서 맞아요. 한 30cm 정도를 들어서 이 위쪽에 데크를 깔아 놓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걸 철거하고 잔디를 심거나 예쁜 나무를 심어서 이쪽 공간에 마당 공간처럼 활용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데크를 깔아 놓게 되면 장점은 있죠.
네.
뭐냐면 이렇게 거실창에서 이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고, 거실창에서 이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을 만들면 마당이지만 우리 집과 한 몸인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데크는 확실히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네. 마당? 네.
단점은 위쪽에서 바라보는 천막이 없으면 이 공간을 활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을 살릴 것 같으면 이쪽에 벽면을 따라 어닝이라든지 캐노피를 설치하게 되면 이 공간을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재미난 1층 구조 만나보도록 하시죠.
네.
자, 여기가 이제 1층 현관입니다. 우측편에 약 10년 전이지만 리모델링한 상태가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유리가 마감이 되어 있어요. 유리 마감이 되어 있으면 출퇴근할 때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공간이 좌측과 우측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우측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거실 공간으로 활용한 부분입니다.
와.
토지 필지가 동쪽에 맞닿아 있었죠. 동쪽에 아까 긴 장방형 대지 모양을 띄고 있었는데 오늘 주택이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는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거실 안쪽에는 주방 공간과 그리고 안쪽에 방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아까 이 부분 말씀드렸잖아요.
오. 네. 음.
거실에서 창문을 하나 딱 열면,
이걸 노리셨네. 이걸 노리셨어.
그렇죠. 창문을 딱 열면 여기 테라스 공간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이죠.
어. 네.
만약 이런 주택에 거주하신 분들이라면 자녀와 함께 한다면 금상첨화죠.
맞아요.
여기서 놀다가 바로 우리 집 앞마당으로 나가면 무언가를 할 수 있으니까, 사실 이게 단독주택의 가장 큰 묘미라 볼 수 있고, 저런 테라스 공간에서는 바베큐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그러니까. 오. 맞아요. 아까 저 밖에 보니까 벽돌에 애기들 색칠해놓고 이름 막 적어놓고 분필로 해놨더라고요.
네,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게 맛 아니겠습니까? 주택의 맛.
자, 이쪽은 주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맞아요.
오늘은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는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도 가스레인지로 활용을 하고 개수대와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래전에 리모델링을 했다 보니까 확실히 컨디션은 조금 떨어지지만 구조가 조금 특이한 구조라서 호불호가 갈릴 겁니다.
네.
하지만 저는 자녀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약간 호인 그런 단독주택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맞아요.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막 뛰어도 상관없으니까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사용 가능한 부분인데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 우리가 짐이 굉장히 많더라도 충분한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는 사실 메인방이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방 크기가 가장 크고 메인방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의 명분은 욕실이죠.
하하하. 안방 마스터룸 답네.
그렇죠. 안쪽에 이렇게 샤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손도 씻을 수 있는 공간들이 내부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세월의 흔적은 좀 묻어나요. 이 문이 아마 저보다 나이가 더 많이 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수리를 하시면서 이 부분은 그대로 두고 고리만 바꾸신 것 같아요.
네. 나이가 선생님보다는 많을 수가 없는데요.
아, 그렇네요. 아, 제가 제보다 어리네.
네. 선생님 연세가 많이 들어 보이시는데.
죄송합니다.
마스터님, 이런 주택들을 저도 옛날에 이제 전원주택 중개를 하다 보면 가창 쪽 이렇게 대구 근교는 이런 집을 찾는 젊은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네. 네. 꽤 많아요.
그리고 이런 집에서 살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 다 이제 애들 결국에는 뛰어놀게 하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집은 뛰어놀게 하면서도 도심을 또 느낄 수 있고, 여기 본동의 뒤쪽에 지금 아파트 난리 났잖아요.
그쵸. 난리났죠.
완전 바뀌고 있는데, 와, 이러면은 좀 애들 키우기는 좀 이상적인 그런 곳이 아닌가 싶네요.
맞아요. 왜냐면 여기가 남대구 IC랑 접근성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출장 많이 다니시고 자녀와 함께 하시는 분은 이런 주택을 찾을 거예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저희가 입구로 딱 들어와서 여기 중문을 열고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입구를 기준했을 때 가장 정면에 이렇게 욕실 공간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욕실이구나. 네.
1층에는 욕실 현재까지는 2개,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하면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총 욕실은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굉장히 재밌는 집입니다.
네.
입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좌측과 우측으로 나뉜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laughs> 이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가 두 번째 서브방.
아이고, 계단을 타고 올라가네. 네.
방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컴퓨터나 서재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마스터님.
네, 말씀하세요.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 얘기해도 돼요? 여기 엄청 좀 특별하게 돼 있네요. 기역자로 꺾여서 벽 두께가 이 밑에 지금 합판인데 벽일 건데 엄청 두껍네요.
네. 사실 옛날에 이렇게 건축 많이 했어요. 이게 조적집의 가장 큰 특징이고, 짜투리 공간들이 있지만 튼튼하게 지었어요.
네. 네.
물론 요즘 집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으면 안 튼튼하다는 게 아니라, 옛날에 지은 집들을 보면 단열과 그런 부분에서 조금 취약할 수 있지만 그걸 현대식으로 바꾸게 된다면 옛날 집들이 정말 단열하고 방음이 좋습니다.
네. 오.
왜냐면 저런 부분 걸어서 들어오잖아요. 그럼 당연히 단열적인 부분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다.
네. 와, 두껍기가 장난 아닙니다.
많이 두껍죠.
자, 여기가 세 번째 서브방입니다. 대발이님 이거 한번 봐보세요.
창이 크다.
굉장히 크죠?
네.
이게 사실 우리가 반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실과 거실 끝까지의 창을 채광창으로 만들어 놨어요.
네. 음.
그리고 방 사이즈가 첫 번째 방, 메인방 못지않게 사이즈가 좋아서 사실 이곳은 네 식구가 거주하더라도 충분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네. 네.
오늘 집은 조금 특이한 게 이 부분이 막혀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사실 오늘 집은 복층집입니다.
아.
이걸 철거를 하게 되면 안쪽으로 내부 계단이 만들어져 있고 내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2층으로 올라가거든요.
아.
아까 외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1층으로 들어가는 대문과 2층으로 들어가는 대문이 분리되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주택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1층을 세를 놓거나 2층에 거주해도 좋고 2층에 세를 놓거나 1층에도 거주할 수 있는 굉장히 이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음. 네. 오.
도심 속에 있지만 마당 공간을 쓸 수 있고 마당 공간을 쓴다면 전원생활을 하는 듯한 그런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와, 이거 다 쓰고 싶으면 뜯으면은 올라갈 건 되겠네요.
맞아요. 이거를 우리가 2층으로 올라가서 내부까지 함께 보여드리고 싶지만 지금 현재 2층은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래서 각종 사진들과 그런 옷가지들이 나와서 오늘 영상에는 담지 못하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오. 네. 오.
1층 부분만 하더라도 우리 집의 장점과 단점 구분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마당에 있는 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 주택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자, 오늘 영상은 더 베스트탑 부동산 중개 권효정 공인중개사분께서 협조를 해주셔서 촬영을 했습니다. 마당에 있는 단독주택이었고요. 데크를 조금만 철거를 하게 된다면 우리들만의 정원생활도 할 수 있는 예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남대구 IC와의 접근성이 좋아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녀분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단독주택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주택을 가지고 계시거나 저희 집도 리뷰해주세요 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아래쪽 카카오톡 링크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빠르게 확인해서 대발이님과 함께 간 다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주택, 더 많은 수익형 부동산, 더 많은 아파트가 궁금하시다면 꼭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